네, 우리 친구들 최서연 선생님이에요. 우리 대화를 나눠본 경험들 한번 떠올려 볼까요? 대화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 진수의 대화를 좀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요, 어머니가 진수에게, 진수가 아마 아픈가 봐요. 그래서 진수야, 몸은 좀 괜찮아? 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랬더니 진수가 엄마, 어제보다 많이 좋아졌어 라고 말해요. 자, 그런데 우리 웃어른과 대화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알맞은 높임 표현을 써서 높임말을 사용해서 말해야 하는데 지금 진수는 그러지 않고 있구나라는 것 알 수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수정아, 내일 준비물이 뭐야? 그리고 라고 하면서 풀이랑 가위야 하고 있죠. 자, 수정이에게 준비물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그런데 풀이랑 가위야 하고 지금 그리고 하면서 말하려고 했는데 풀이랑 가위야 하고 뭐 했어요? 그냥 뚝 끊어버렸어요. 자, 지금 수정이는요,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면 진수는 어땠겠어요? 당황했겠죠. 네, 이러한 대화 상황을 좀 잘 살펴봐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문구점에 와서 아저씨 이 풀 얼마예요? 라고 진수가 물어보는데 아저씨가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줄래? 라고 말씀하세요. 자, 뒤에 친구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큰 소리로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아저씨에겐 들리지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 곳에서 자신들의 대화를 막 큰 소리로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자, 이러한 상황들도 확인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진수야, 가위 좀 빌려줄래? 하면서 친구가 가위를 빌려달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안 돼. 내가 쓸 거야. 하면서 빌려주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떨까요? 기분이 상하겠죠. 같이 함께 좀 나눠 쓰길 원할 텐데. 그리고 이렇게 말했는데 내가 쓸 거야 하니까 뭔가 좀 부끄러, 말한 내가 부끄럽기도 하고 속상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대화를 해서는 안 되겠죠. 상대의 마음을 고려해서 알맞게 대화를 해줘야 되겠는데요. 대화할 때 그럼 고려해야 할 점 알려줄게요. 바로 상대가 누구인지를 생각하세요. 나보다 웃어른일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할 수도 있겠죠. 상대가 누구인지를 잘 생각해서 알맞은 표현을 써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 대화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뭐 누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뭔가 이제 준비물이 필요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인지. 자, 대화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어떤 대화 상황인지를 생각해야겠죠. 그리고 그 상황, 상황에 어울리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상대가 웃어른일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맞아요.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죠. 친구와 대화하듯이 하면 안 됩니다.
상대의 기분을 생각합니다. 상대가 지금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빨리 학원 가서 공부해야 해요. 근데 그 친구가 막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 그 친구는 어떻겠어요? 마음이 너무 급하고 왜 이렇게 나랑 이렇게 쓸데없는 <laughs> 얘기를 하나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상대의 기분을 생각하고 뭐 지금 너무 속상한 상황인데 나만 신나서 얘기할 수 없잖아요. 이러한 기분이라든가 그리고 내가 이러한 말을 했을 때 상대는 어떠한 어, 기분일지 이런 것들도 마음을 고려하면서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